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힘차게 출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 아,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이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을 코드 잘 맞추시고요. 또 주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 사이클을 잘 맞추시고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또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아버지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어, 귀한 그 현장에 우리의 삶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에, 이번 주일 예배를 마치고 어, 제가 그 전에 이제 부탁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전도 대상자를 모시고 오는데 목사님이 직접 영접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아, 그러면요 우리 전도사님을 통해서 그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이제 우리 집사님이 전도하신 분을 모시고 들어왔어요. 그 전에 이제 그 아드님이 아주 다재다능한 아드님이에요. 인물도 좋고 성품도 좋고 아주 매력적인 우리 민우 형제, 민우 형제를 전도를 해서 이렇게 먼저 이제 교회를 나오게 됐죠. 예배 생활을 아들이 참 잘합니다. 참 성실한 아들이고요. 아주 그 미래가 좀 이렇게 궁금해요. 아주 가능성이 있는 삼백 퍼센트 소망이 넘치는 그런 아주 활기찬 청년인데, 그 청년 아버지가 이제 전도 대상자로 기도를 우리 집사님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함께 기도하고 생각날 때마다 우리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전도되고 또 그 민우 아빠가 또 주님께 돌아와 함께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집사님이 하시는 그 이제 샵이 네일 아트 그런 이제 샵인데 굉장히 귀한 고백을 들었잖아요. 그 샵이 피부 미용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관리하는 아주 특별한 이 재능을 가지고요. 어 아주 특별하게 또 지역에서 유명한 그런 네일 아트 샵이에요. 근데 우리 집사님이 그 샵을 이제 오픈하게 될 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고백하신 내용이 이 샵이 전도하는 어, 미션홈이 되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했어요. 여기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또 성경 공부도 하고 이곳이 전도하는 장소가 되면 좋겠다 그랬는데, 아, 그래서 민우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주일을 모시고 온 거죠. 이제 영접 기도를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몇 구절 찾아 읽으면서 이 예수님을 우리 형제님의 마음의 구주로 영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영접하십시다 하고 이제 기도를, 영접 기도를 하는데요. 어, 영접 기도는 저희들이 늘 이제 주님을 내 영혼의 주인으로 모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떠나서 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의 주인으로 어, 모셔드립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영접하오니 내 안에 주인으로 오셔서 오늘 이 시간부터 저의 주인이 되시고 저를 주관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요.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 예수님만 믿고 살겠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요. 이렇게 기도가 끝나면 제가 축복 기도를 해주거든요. 하나님 사랑하는 또 귀한 아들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하고 이제 축복 기도를 해주고, 어, 우리 이제 민우 아빠도 축복 기도를 하고 이제 눈을 떴는데 참 우리 귀한 이 영접 기도를 받으신 선생님도 감사하고 감격해하는 그런 모습이셨습니다만은 전도해가지고 오신 우리 집사님이요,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눈, 눈에 흥건히 고여있는 그 눈물을 보고 제가 마음에 참 감동이 되었어요. 참 아름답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이 마음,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 인도한 자기 자신이 너무 기뻐서, 너무 감격해서, 너무 감사해서 눈물을 흘리는 저 아름다운 눈, 제가 그 눈빛을 보면서요, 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어요. 그 눈물이 슬픔의 눈물이 아니잖아요. 감사의 눈물이잖아요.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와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를 가지게 된 이 귀한 아들, 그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 이 귀한 아들, 이 영혼에 대한 여러분 감사 아니겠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왔다고 하는 감사의 눈물, 감격의 눈물, 정말 귀한 그 아름다운 집사님의 그 눈물이 저는 너무 아름답게 보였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실까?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 정말 그 눈물 속에 담겨 있는 것을 또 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 아름다운 발, 아름다운 집사님의 귀한 발걸음, 귀한 그 눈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옴으로 감사하는 그 감사의 눈물, 감격해하는 그 눈물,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와 구원받을 때 기뻐 즐거워하는 그 아름다운 눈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전도제자로 선교제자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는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니 주님 안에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여러분 하루 멋지게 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다. 저는 새벽기도 달려가야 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